수학도 다른 과목과 마찬가지로 사회, 영어, 국어, 과학처럼 외워야 아는 과목입니다. 그러면 수학을 어떻게 머릿속에 장착을 할 거냐, 어떻게 외워줄 거냐. 선생님이 원리 개념으로 가르쳐야 됩니다. 이 원리 개념은 아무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오창영 선생님만이 가지고 있어. 이 원리 개념으로 설명을 쫙 해버리면은 애가 선생님 저 그거 알겠어요. 이거는 죽어도 잊어버릴 수가 없겠네요. 이렇게 되는 것이 원리 개념입니다. 두 번째는 그거를 순서적으로 체계적으로 가르쳐 줘야 됩니다. 갑자기 어려워지거나 순서가 뒤죽박죽 되어가지고는 절대 외워지지가 않습니다. 또 체계적으로 차근히 만들어가지고 머릿속에 장착을 시켜줘야만이 외워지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이 수학을 가르칠 때 내 말을 잘 들으세요. 영역별로 가르쳐야만이 돼. 분수다 하면 분수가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디가 끝인가, 그리고 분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, 이렇게 요거를 묶어갖고 머릿속에 차근히 앉혀줘야 됩니다. 뿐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연계성을 가르쳐줘야 됩니다. 애를 수학선생님한테 좀 맡길 때 어머니가 한번 물어보세요. 분수 가르쳐가지고 어디다가 써먹게 할 겁니까? 학생이 알아야 돼. 이 분수를 배워서 어디에다가 활용을 할 것인가? 어디에다가 적용을 할 것인가? 내가 분수를 왜 배우는 건가? 이 연계성을 가르쳐주는 사람은 프로 강사 한 명밖에 없습니다. 이거를 가르쳐줘야, 아, 내가 방정식을 왜 배웠어? 여기에다가 써먹으려고 배웠어. 이렇게 가르쳐줘야만이 외워질 수가 있고 수학을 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프로 강사는 특수 비법이 있어야 돼요. 이 특수 비법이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를 갖다가 학생한테 가르쳐줘야 됩니다.
그래서 수학을 특수 비법을 활용해서 하면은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부 선생님 책임이요. 그런 기가 막힌 선생님한테 맡겨야 되는데 특수 비법도 없고 영역별로도 안 가르치고 그냥 시험 점수만 위주로 가르치니까 수학 실력이 안 오르는 겁니다. 오창영 선생님은 물론 성적 위주로 합니다. 거기에다가 더 중요한 건 실력을 쌓아 주려고 수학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. 그래야만이 수학이 흔들리지를 않게 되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는 논술식 노트 필기법으로 가르쳐야만이 됩니다. 내가 맨 먼저 노트 필기법이라고 했더니 막 모든 노트 필기법 그러는데 뭔지도 모르고들 떠들어요. 논술식이 아니야. 이 말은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법을 가르쳐 줄 겁니다. 수학은 식을 논리적으로 서술해야만이 되는 겁니다. 이거를 저학년 때부터 훈련을 시켜서 완벽한 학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초등학교, 중학교 수학, 고등학교 1학년까지 수학을 막 머릿속에 다 장착을 시켜줘 버릴 겁니다. 그러면은 일류대학, 명문대학 가는 거는 일도 아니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제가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은 이거를 가지고 수학적인 두뇌를 만들어 줘야 되는 겁니다. 문제만 풀 줄 아는 것이 아니라 수학적인 머리를 만들어 줘야 돼요. 이거를 조금 현대판 얘기로 하면 머리에다가 수학적 플랫폼을 깔아줘야 됩니다. 머리에 수학적 플랫폼을 깔아줘야 수학 점수가 좋은 것이 아니라 머리가 기가 막히게 잘 돌아가는 그런 학생이 되어야만이 문과를 가든 이과를 가든 예체능을 가든 뛰어난 아주 탁월한 아이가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 아이의 수학을 완벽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